다트 하시, 하실래요?
다트로 뭐 할까 우리? 뭐 내기 할까?
뭐, 뭐, 내기, 내기. 자, 그러면 다트로 담배 쏘기.
몇 미터짜리?
너도 벌리고 80m로 해.
몇 메다, 몇 메다야?
80?
80m.
80?
80m. 가장 어려워 80m.
80m?
80m?
80m.
80?
80은 뭐 쳐야 되지, 나?
그러니까 왜?
다들 난감한데? 80 뭐 쳐야 되지?
바람이 바람이 어떤 거야 지금?
자, 꼴찌가 담배 세 갑, 아, 형은 배팅을 하셔야 돼, 누구한테.
한 명 누가 한 명 걸어 누구한테?
예.
강일이 형.
강일이? 강일이가 꼴찌하면 둘이 나눠서 할 거야.
알았어. 한 갑씩 싸면 되는 거지 뭐.
담배 네 갑 내기입니다.
야 80인데 내리막이 뒷바람으로?
이야, 이게. 샌드 쳐야 되네.
잘 쳤다. 어 이것도 세다. 야 14도.
14, 어, 안전거리입니다.
14도 그렇지.
아마 제가.
60m를 어떻게 쳐? 애매하게 또 올려놨어 이거.
어, 야, 열렸다.
오, 18 들어간다.
예!
아, 18 들어가, 두 개.
아, 18 저의 숫자네요, 진짜.
아.
저 10m 바람을 무실 못해.
자, 왼쪽.
저 못 가요. 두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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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. 더블 들어간다.
12.
예!
예.
야 12가 꼴등이야?
여러분, 공평합니다. 굉장히 공평합니다.
야.